최강두산! 영광입니다. 정수빈 선수님 너무 만나고 싶었는데 진짜 너무 영광입니다. 이렇게 진짜 진심으로 너무 존경해서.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여기 잠깐만. 어, 어, 배우 정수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수빈님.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아, 네. 아, 꼭 뵙고 싶었어요.
아, 저도 너무 뵙고 싶었습니다.
진짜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아,
저도, 저는 그 아들분도 팬입니다.
아, 진짜요? 저희 오늘?
네.
아, 보셨어요?
네.
어떻게 보셨어요?
그냥 제가.
아, 검색해가지고 인스타에.
아유, 아유.
오늘 잘 해, 해야 될 것 같네요, 오늘.
제가 응원 엄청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랑 이름이 같으시니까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면은 또 그 요새 또 많이 드라마 많이 나오니까. 네, 봤어요. 이혜리 배우님이랑 나온 거 또 잡을 때 이렇게 잡아요. 이 손끝으로 여기를 여기를 손끝으로 딱 던진 다음에 이게 머리 이렇게 위로 하고, 네, 그렇죠.
그리고 네.
이렇게 하고 들고 피고 그 다음에 던.
선수.
어, 네. 됐어요. <laughs> 됐어요. 끝. 사인 보는 거 해봤어요?
잘 모르.
이렇게 하죠. 약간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돼요. 네. 그런 식으로 하고 천천히 준비하고 들고 오케이.
딱 마지막 한 번. 진짜 나 오늘 시구자 정수빈 배우님 오늘 관중들 꽉 찼거든요. 저기 긴장.
최강두산 화이팅입니다! 네!
오, 사인 내고 숨 한번 고르고 쭉 멀리. 오케이.
두 분 이름이 같으니까 뒤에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머리 한번.
사십칠 번.
삼십일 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숫자래. 사랑 칠.
아, 진짜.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두산 팬 친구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저를 그냥 좋아해 <laughs> 주었어요. 그냥 선수님이 너무 잘하시니까. 그래서 너무 여기서 시구를 하고 싶었는데 뭔가 그게 자기의 꿈이었는데 너가 그 꿈을 이루는 걸 보고 오늘부터 내 꿈은 너다 이렇게 친구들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게 너무 고맙기도 하고 제가 오늘 많은 분들의 응원을 받고 많은 팬분들을 대신해서 온 자리라 잘 해내고 싶습니다. 네, 한창 전이긴 합니다. 와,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배우 정수빈입니다. 오늘 정수빈 선수님께 제가 열심히 배움을 얻었는데 저희 은사님께 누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강두산 파이팅입니다! 어, 여러분 제가 너무 떨립니다. <laughs> 은사님께 어, 기특하다라는 얘기 들을 수 있게 더 잘 하고 싶었는데 오늘 승리의 요정이 될 때까지 열심히 끝까지 응원하고 가겠습니다. 최강두산 정말 화이팅입니다.
혹시 어디 정씨세요?
저는 안 그래도 너무 궁금한 제가 동네 정가여서.
본관. 아, 나 저 경주 정씨.